티비 새로 구매하시려고요? 그렇다면 지금 엄청난 인기로 품절 대란을 일으키고 있는 삼성 포케이 Neo QLED 스마트 티비를 추천합니다. 여러분이 시간 내어 더 찾아보실 필요도 없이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오십오만 원 넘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가전제품은 십만 원, 이십만 원만 할인받아도 완전 대박 찬스인데 무려 오십오만 원이나 넘게 할인받을 수 있다니 이 정도면 사운드바까지 같이 바꿔도 되겠는데요. 생생한 감동을 주는 화질에 대한 찬사와 함께 원래도 인기가 많은 모델인데 현재 이렇게 엄청난 할인 혜택으로 재고가 쉴 새 없이 쭉쭉 빠지고 있다고 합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서 품절되기 전에 지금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초특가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좀 더 알아보고 내일 살까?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에 이 엄청난 할인 혜택은 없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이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타이밍이니 절대 고민하지 마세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포케이 Neo QLED 스마트 TV 팔십오 인치는 현재 즉시 할인을 무려 사십만 구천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 이만 삼천구백사십 원과 마지막으로 카드 할인까지 십일만 팔천구백구십 원 추가로 더 적용받아 삼백팔십사만 칠천칠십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사백팔십만 원이 넘는 삼성 스마트 티비를 앞자리가 바뀐 삼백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무려 오십오만 원 넘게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 수량으로 진행되는 초특가 할인인 만큼 지금 재고가 있을 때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재고가 남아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할인이 종료되기 전에 다른 사람보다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 스마트 티비는 어떤 제품일까요? 일반적으로 많이 구매하는 티비 사이즈는 육십오 인치, 칠십오 인치, 팔십오 인치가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바로 팔십오 인치 티비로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사이즈입니다. 혹시 티비를 구매한 분들이 가장 많이 후회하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좀 더 큰 사이즈로 살 걸입니다. 처음에 작은 사이즈를 사면 결국에는 더 큰 사이즈의 티비를 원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처음 구매하실 때부터 큰 사이즈를 고르시는 게 중간에 바꾸지 않고 오래 쓸 수 있는 현명한 소비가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티비는 바로 지금 대세인 포케이 큐엘이디 제품입니다. 팔 케이가 더 좋지 않겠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지금은 팔 케이를 지원하는 영상이 많지 않기 때문에 팔 케이 티비를 구매하셔도 제대로 활용하기가 어렵습니다. 더구나 요즘에는 포케이 제품들이 세부 기능을 강화하는 것에 많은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거기서 강조되는 게 바로 삼성전자의 네오 큐엘이디입니다. 검은 곳은 더욱 검게, 밝은 곳은 더욱 밝게 구분해줄 수 있는 섬세한 디테일이 돋보이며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정확한 색상의 상징으로 신뢰받고 있는 팬톤 인증을 통해 무려 이천백육십일 가지의 색상과 백십 가지의 피부톤 색조 표현을 인정받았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색감을 자랑하는 삼성 네오 큐엘이디로 실감나는 영상미를 느껴보세요. 마지막은 음향입니다. 드라마에 집중하고 싶은데 옆에서 청소기를 돌리거나 전화통화를 하는 등 주변 소음 때문에 짜증날 때 한 번씩 있으셨죠? 이럴 때 지금 나에게 꼭 필요한 음성만 더 키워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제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영화와 드라마를 감상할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바로 Active Voice Pro 기능이 있기 때문이죠. 주변 소음으로 방해가 될 수 있는 환경에서도 음성을 키워주어서 중요한 대사를 놓치지 않고 선명한 음질로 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화면 속 움직임을 따라가는 Moving Sound Light를 통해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선명하고 큰 화면에 귀에 쏙쏙 꽂히는 음성까지 갖춘 삼성 포케이 Neo QLED 스마트 티비로 시대를 앞서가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삼성이라는 브랜드의 최고의 티비를 역대급으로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삼성 티비 모델은 인기 상품으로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